아이 키우는 집이라면 우리 부모님 세대랑 육아 방식 때문에 부딪혔던 경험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이게 다 손주를 사랑해서 하는 말인데도 가끔은 갈등의 씨앗이 되기도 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바로 이 문제를 아주 특별하고 지혜롭게 풀어낸 한 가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질문. 이게 정말 많은 가정의 뜨거운 감자죠. 내가 다 해봐서 아는데 라는 경험에서 나온 지혜랑 최신 연구 결과에 기반한 과학적 데이터. 이 둘 사이에서 팽팽한 줄다리기가 벌어지는데요. 여러분 집에서는 보통 누가 이기나요? 이야기의 주인공은 미국에 사는 한 한국인 할아버지예요. 스스로를 K 그랜드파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이분은요, 세대 갈등이라는 문제를 피하지 않고 누구도 상처받지 않는 아주 새로운 해법을 직접 만들어냈습니다.
70년의 연륜을 가진 이 할아버지가 처음 한 선택이 뭔지 아세요? 정말 놀랍게도 본인의 경험을 고집하는 대신에 현대 육아의 학생이 되기로 결심한 거예요. 아들과 며느리의 세상으로 직접 한번 걸어가 보기로 한 거죠.
와, 저는 이 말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바로 이게 K 할아버지의 핵심 철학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기 방식을 강요하는 참견하는 어른이 아니라 같은 목표를 향해서 함께 달리는 든든한 팀원이 되기로 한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탄생한 비장의 무기가 뭐냐면요. 바로 이 파란색 바인더입니다. 여기에는 무려 세 나라의 육아 지혜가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어요. 미국, 한국, 그리고 일본의 장점만 쏙쏙 뽑아서 우리 가족만의 다정한 기준을 만든 거죠. 자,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각 나라의 역할을 아주 명확하게 정의했다는 거예요. 미국 소아과학회의 과학적인 안전 기준을 절대 흔들리지 않는 뼈대로 삼고요. 여기에 한국 보건복지부의 따뜻한 정서적 교감을 살로 붙이는 거죠. 그리고 이 둘을 이어주는 공통의 언어로는 일본 후생노동성의 꼼꼼한 데이터 기록법을 채택했습니다.
그럼 이 하이브리드 방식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요? 할아버지 말씀처럼 뼈대만 있는 집은 삭막하고 살만 있는 몸은 제대로 서 있을 수가 없잖아요. 핵심은 바로 이 둘의 조화입니다. 완전히 다른 이야기처럼 보이는 두 가지 접근법을 정말 지혜롭게 하나로 엮어냈어요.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그 조화가 뭔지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안전한 수면을 예로 들어볼게요. 밤에는요, 미국의 엄격한 안전 기준에 따라서 아기를 따로 재웁니다. 이게 뼈대죠. 하지만 낮 동안에는요, 한국식으로 충분히 안아주고 교감하면서 아기의 정서 탱크를 가득 채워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살입니다. 튼튼한 안전이라는 뼈대가 있으니까 그 위에서 한국식의 따뜻한 애착 형성이 오히려 더 빛을 발하는 거죠. 자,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방법의 진짜 핵심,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바로 이거예요. 주관적인 느낌이나 의견 대립을 객관적인 데이터로 바꿔서 갈등 자체를 막아버리는 기술.
내 생각에는 이라는 말 대신 기록을 보니까 라고 말하는 거죠. 대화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아기가 배고픈 것 같다는 주관적인 느낌은 자칫 논쟁으로 번지기 쉽잖아요. 하지만 기록을 보니까 평소보다 20ml 덜 먹었다는 데이터 앞에서는 모두가 한 팀이 돼서 해결책을 찾게 됩니다. 감정적인 참견이 아니라 데이터에 기반한 의견 조율로 가족의 평화를 지킨 거예요.
이 데이터의 힘이요, 가족을 넘어서 전문가한테까지 통한 거예요. 아기 검진 날 수유량부터 배변 횟수, 심지어 색깔 변화까지 완벽하게 정리된 바인더를 본 미국인 의사가 제가 본 데이터 중에 가장 완벽하네요 라면서 극찬을 했다고 합니다. 이 순간 할아버지의 바인더는 가족 모두가 믿을 수 있는 공식 건강 보고서화 된 거죠.
그리고 이 방법의 효과는 그냥 좋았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숫자로 딱 증명이 됩니다. 예를 들어 수면 교육을 할 때 감정적으로 아이가 너무 오래 우는 것 같아 하고 걱정하는 대신 우는 시간을 정확히 기록한 거예요. 그랬더니 첫날 18분 울던 아이가 사흘 만에 12분으로 줄었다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눈으로 확인하게 됐고 모두가 안심하고 교육을 계속할 수 있었던 거죠.
결국 K 할아버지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의 역할을 완전히 재창조한 겁니다. 과거의 경험만 강요하던 잔소리꾼에서 데이터에 기반한 전략적인 조언을 해주는 가족의 최고 전략 책임자로 다시 태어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유형의 할머니 할아버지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K grandparent. 이분들은 경험의 권위를 잠시 내려놓고 데이터라는 논리를 통해서 세대 갈등의 원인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라는 팀을 성공으로 이끄는 최고의 자산이 되어주는 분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K 할아버지의 이야기는요, 단순히 육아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세대와 문화의 차이를 넘어서 서로를 어떻게 존중하고 사랑을 어떻게 가장 지혜롭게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줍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건 내 말이 맞다는 주장이 아니라 이렇게 다 같이 들여다볼 수 있는 데이터 바인더 한 권이 아닐까요?